<laughs> 이거 찍고 있는데 존, 존유 큐를 했어 자기가.
괜찮아.
아, 프린트 하지 말고 그냥 외워.
밴디.
아까워. <laughs> 뚜룽. 와, 우리 집이다. 한번 들어서 보여주시죠. <laughs> 우리 집 페이지를 보여주세요. <laughs> 그, 총 세 장이죠? 지금 뭐 하시죠?
청소 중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무슨 일이 있나요?
음, 잡지사에서 집을 촬영하기로 했습니다.
무슨 잡지사인가요?
전원 속의 내 집이라는 잡지입니다.
<laughs> 제 책상입니다. 별거 없고 그냥 항상 이 정도로 유지하고 쓰려고 하고 있어요. 꽤 넓은 편이라서.
열심히 일하는 척을 해봅니다.
<laughs> 아니잖아. 열심히 일하고 있잖아. 지금도. 이것도 다 일이야. <laughs> 촬영하는 것도. 여기다가는 일을 띄워놓고 여기다가는 몰래 뉴스를 띄워놓고 있습니다. <laughs>
지금은 카톡을 띄웁니다.
예. 여기서 올라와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아, 여기서?
자기가 올라올래?
잠시만요. 자, 올라오세요.
와.
지금 저희 서재랑 여기 이 층이랑 제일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여기가 주방에 뭐 밥 먹고 하니까요.
음.
저걸로 근데 소리 진짜 해놓고 맥주 한 잔 마시면 진짜 극장 같아요.
아, 아름답다. <laughs> 진짜 아름답다.
그러니까 그동안은 화면 크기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했는데 보니까 소리가 빵빵하면 더 실감 나더라고요.
응. 아, 맞아요. 음, 음. 이게 부수는 안 하는 거예요?
아닙니다. 보호분 때문에 소리는.
아, 아, 아. 아, 문이었구나. 아.
이런 걸 할 줄 몰랐어.
이게 사람이 진짜 이 집 스케일 알기에는 예, 확실히 좋아.
그쵸?
어.
또 작은 집이라.
네, 다시 한번 해볼게요.
네.
운동하네. 댄스 같아, 댄스.
아, 진짜 운동도 시키겠다.
댄스 머신.
발 바꿔서.
어. <laughs> 댄스 머신.
발 바꾸는 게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지금 이대로가요?
음,
잠깐만요.
댄스 머신.
나올 것 같은데 잘 있어.
나, 나와? 안녕.
청소기까지 왔지.
숨 쉬어도 돼. 뭐 찍은 거야?
좀 시원한데 여름에 기둥이라
음.
극명하게 잘 나는. 얼마 전에 무화과 화분을 샀는데 향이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. 무화과.
아, 진짜요?